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어와나 트렉 그리고 저니 담당하고 있는 백양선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사일로서 벌써 우리가 이십이 주차 네, 비대면 활동으로 시작하는 날입니다. 오랜만에 비대면 활동으로 만났는데요. 네, 오늘 각자 자리에서 여러분의 시간과 공간이 허락한 곳에서 이 어와나 활동 잘 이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저희 이십이 주차 어와나 활동 위해 기도함으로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저에게 허락하신, 허락해 주신 공간과 시간 그리고 이 매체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 각자 자리에서 어와나 활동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할 때에 주께서 우리에게 지혜 주시고 지식 주시어서 하나님을 더욱 알게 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아는 만큼 주님과 더욱 깊은 교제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또 각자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힘든 시간들도 많은데 하나님께서 이 어느 활동을 하는 시간 등을 통해서 저희의 몸과 마음이 더 회복되는 시간 되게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요, 우리는 찬양대 일원입니다. 아, 네, 오늘의 말씀도 조금 길고 많아요. 자, 오늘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 그리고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네, 조금 길지만 그래도 우리 다 함께 이제 막 눈 뜬 분들은 큰 소리로 함께 오늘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새 번역 성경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그들이 그 새끼 나귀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옷을 나귀 등에 걸쳐 얹고서 예수를 올라타시게 하였다. 예수께서 나아가시는데 제자들이 자기들의 옷을 길에 깔았다.
예수께서 어느덧 올리브산의 내리막길에 이르셨을 때에 제자의 온 무리가 기뻐하며 자기들이 본 모든 기적을 두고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말하였다. 복되시다. 주님 이름으로 오시는 임금님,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는 영광. 그런데 무리 가운데 섞여 있는 바리새파 사람 몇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의 제자들을 꾸짖으십시오. 그러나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 지를 것이다. 아멘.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성도들이 받을 상속의 몫을 차지할 자격을 여러분에게 주신 아버지께 여러분이 빛 속에서 감사드리게 되기를 우리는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암흑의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우리는 그 아들 안에서 구속, 곧 죄의 사함을 받았습니다. 이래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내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아멘. 여러분, 찬양하다라는 이 사전적 의미는 아름답고 훌륭함을 크게 기리고 드러내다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어, 누군가를 찬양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아마 여러분 가운데 이렇게 누군가를 찬양해 본 적이 딱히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누군가를 의무적으로 찬양해야만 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로마가 전 유럽을 지배했을 때에 로마 황제를 찬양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독일이 여러 나라를 점령했을 때에 독일 국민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독일 히틀러를 찬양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일제의 침략으로 인해 천구백십 년 조선은 나라를 빼앗겼을 때에 사람들은 일본 황제를 찬양해야만 했습니다. 나라를 빼앗기고 이 강제로 일본 황제를 찬양해야만 했던 당시에 이를 거부하고 자유를 되찾고자 했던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 있지만 오늘은 그 가운데 한 분을 소개하고자 해요. 어떤 분이냐 하면은 바로 최남선이라는 시인입니다. 그는 이 조선의 자유 독립을 위해 힘썼던 문학인이었습니다. 그는 펜으로 해방운동을 도왔으며 자유를 찬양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삼일 운동을 위해 썼던 기미동 위해서 이 기미독립선언서를 초안을 쓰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 계기로 감옥에 들어갔다가 약 이 년 팔 개월이 지나 출소하게 되면서 자유를 동, 자유독립을 찬양하며 외치기보다 일본 황제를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그는 독립운동가로서의 삶을 포기하며 젊은 조선인들을 일본 황제를 위해 전쟁에 나가줄 것을 권하는 그런 친일 시인이 되었습니다. 최남선 시인은 조선의 자유를 찬양했었지만 결국 자신의 나라를 침략하고 강제로 나라를 빼앗은 일본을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몇몇 역사학자들에 의하면 지식인으로서 더 나은 환경에서 공부를 하기 위해 좋은 환경을 제공해줄 일본을 찬양하기 시작한 것이라고 합니다. 최남선은 어, 결국 자신의 환경을 보장해줄 그리고 자리 잡아줄 일본을 찬양한 것입니다. 이처럼 나의 찬양의 대상이 이처럼 나의 찬양의 대상에는 나의 이익이 되는 누군가를 찬양하거나 또는 나의 생명을 해칠까 두려워 그를 찬양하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찬양을 해야만 할까요? 오늘의 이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 바로 앞에 있는 올리브산에 도착하여 제자들에게 전에 아무도 타지 않는 나귀를 끌어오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이 데리고 온 그 어린 나귀를 타고 올리브산에서 내려와 마지막 예루살렘 성 앞으로 향했습니다. 예루살렘 성 앞에 거의 다 다다르자 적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곁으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 성 안이 아니라 성 밖에서 살고 있던 많은 이들은 예수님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께서 그동안 일으키신 많은 기적들을 떠올리면서 예수님을 향하여 기쁨과 환호 속에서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본문을 통해 우리는 어떤 찬양에 대하여 배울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 본문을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본문 가운데 먼저 삼십오 절, 삼십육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들이 그 새끼 나귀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옷을 나귀 등에 걸쳐 얹고서 예수를 올라타시게 하였다. 예수께서 나아가시는데 제자들이 자기들의 옷을 길에 깔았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기 직전에 새끼 나귀를 타고 들어가기를 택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나귀로, 나귀를 타고 들어가시기로 결정한 의도는 단순히 오래 걸어가지고 너무 피곤했기 때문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위해 걸어야 할 길의 끝에 이르렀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나귀를 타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나귀를 탐으로써 구약 성경 스가랴의 말씀을 이루어 자신의 존재를 그 누구의 자신의 존재가 누구인지를 드러내시고자 하셨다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스가랴 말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성 시온아 크게 기뻐하여라. 도성 예루살렘아 탄성을 울려라. 네 왕이 네게로 오신다. 그는 공의로우신 왕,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시다. 그는 온순하셔서 나귀 곧 나귀 새끼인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 예수님은 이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온전히 다 이루시고자 그동안 외쳤던 하나님 나라의 왕이 누구인지를 공개적으로 드러내기 시작한 겁니다. 스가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은 이 땅 위의 유일한 왕입니다. 이 땅 위에서 찬양받을 분은 바로 왕이신 예수님입니다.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은 공의로운 왕이시며 구원을 베푸시는 왕입니다. 왕 되신 예수님은 온순하셔서 나귀 새끼를 타고 우리에게로 오시는 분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행동에 대한 의미를 알았는지 몰랐는지 제자들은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자 할 때에 앉으실 나귀 등에 자신의 옷을 깔았고 또 나귀를 타신 예수님이 나아갈 길 앞에 자신들의 옷을 깔며 왕 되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높이셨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찬양해야 할 대상은 오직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일 뿐입니다. 우리는 찬양받을 만한 대상을 비교하며 누가 더 나에게 이익이 되는지를 비교하며 고를 수도 있지만 우리는 고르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찬양의 대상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왕 되신 예수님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이 우리와 동행하실 때에 우리의 마음에 왕 되실 예수님을 모실 수 있도록 매 순간 우리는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자, 우리 다음으로 어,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칠 절 팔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어느덧 올리브 산의 내리막길에 이르셨을 때에 제자의 온 무리가 기뻐하며 자기들이 본 모든 기적을 두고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말하였다. 복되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임금님, 하늘에는 평화, 지극히 높은 곳에는 영광. 올리브 산에서 제법 내려갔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발견하고 예수님께서 그동안 일으킨 기적을 생각하며 기쁨과 환호 속에서 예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찬양했던 이유가 예수님이 지금까지 보여주신 기적들 때문이라는 그들의 무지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을 향해 오는 예수님을 왕으로 대접하며 찬양했다는 것 자체에 의미를 가져볼 수 있습니다. 당시 예수님을 향해 손을 흔들며 큰 소리로 찬양했던 이들을 표현할 때 무리라고만 하지 않고 여기 지금 삼십칠 절 네, 보면은 제자의 온 무리라고 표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어, 이때의 제자의 온 무리는 예수님을 알고 있으나 아직은 제대로 알지 못하는 미성숙한 사람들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음, 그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떠올리며 예수님을 왕으로 찬양했다는 것을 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완전히 무의미하다, 무가치하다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 역시 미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을 향해 기도할 때에 먼저 주님을 찬양하는 기도를 드리기보다 나의 필요한 것을 구하는 기도를 할 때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이러한 미성숙한 기도를 보고 완전 무의미하다 말할 수 없듯이 당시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왕으로 찬양했다는 것을 또 완전히 무의미하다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그것에 만족하는 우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주님의 기적을 보고 주님을 찬양하기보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왕 되신 예수님이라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찬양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필요를 채워주기를, 나의 상황을 해결해 주시는 해결사 되시는 주님에게 기도하기보다 나의 삶이, 삶의 주인 되시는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는 이런 점차 성숙해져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자, 우리 이어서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런데 무리 가운데 섞여 있는 바리새파 사람 몇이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의 제자들을 꾸짖으십시오. 그러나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다. 제자의 온 무리와 달리 이 무리 가운데 섞여 있는 바리새파 사람 몇몇은 이 상황이 못마땅했습니다. 바리새파 몇몇은 예수님 곁으로 다가가 이 제자들을 꾸짖어서 더 이상 큰 소리로 찬양하는 것을 멈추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때 바리새파 사람들은 기적을 보고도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지 못한 사람들이었으며 지금 일어나는 상황을 자신의 뜻대로만 판단하려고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은 로마 황제에게 찬양하지 않고 다른 이를 찬양했다가 로마의 압박이 더 심해질 수 있다는 두려움에 이를 중단하고자 했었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라는 자를 향한 환호와 찬양이 그저 못마땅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던 바리새파 사람들의 질문을 향해 짧고 강력한 한 문장으로 답합니다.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다. 돌은 원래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일 왕 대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 것을 아무도 축하하지 않고 침묵한다면 그 말하지 않는 돌들이 그들을 대신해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권능을 선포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이 바리새파와 같이 찬양하지 않고 침묵하는 자들에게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돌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인 돌들도 자신들이 찬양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돌들인 돌들인, 돌들은 이 자신들에게 딱히 뭐 따로 해준 게 없, 없지만 이 돌들은 자신을 창조해 주신 왕 되신 하나님을 향해 찬양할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 가운데 한 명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해 주신 것뿐만 아니라 내일 무엇을 먹을지, 입을지, 그리고 오늘을 보호해 줄, 어떻게 하면 보호해 줄 수 있을지, 내일 또 어떻게 하면 너희를 챙겨줄 수 있을지 다 챙겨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죄인의 신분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기 위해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곁으로 보내주기도 한 분입니다. 우리의 삶의 처음과 끝을 책임져 주시는 이런 왕 되신 예수님께 우리가 보답할 수 있는, 응답할 수 있는 것은 찬양하는 것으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찬양하다. 이 사전적 의미는 아름답고 훌륭함을 크게 기리고 드러내다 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해 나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가 왕 되신 예수님을 찬양하기를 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좋을 때만, 행복할 때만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슬플 때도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도 진정으로 우리 영원한 왕 되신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마지막 말씀을, 어, 같이 봉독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자, 읽겠습니다. 마지막이니 또 큰 소리로 한 마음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성도들이 받을 상속의 몫을 차-, 차지할 자격을 여러분에게 주신 아버지께 여러분이 빛 속에서 감사를 드리게 되기를 우리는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암흑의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우리는 그 아들 안에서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골로새서 말씀은, 어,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에 골로새 교회를 향해 썼던 편지입니다. 감옥에 갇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어, 위기와 두려움 속에 있었던 바울이었지만 그는 편지 서두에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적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바울은 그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을 감사하고 또 찬양했을까요? 바울은 자신의 상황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자신의 상황에 더욱 이익이 되어줄, 자신을, 자신을 감옥에서 풀어줄 로마 황제 왕을 찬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존재를 구원해 주시고 자신의 삶의 영원한 왕 되신 하나님을 찬양한 것입니다. 자신의, 자신은 죄인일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되게 해주신, 죄사함 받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 자체를 찬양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바울과 같은 믿음을 가질 수는 없으나 우리의 믿음이 하루하루 조금씩 성장해 갈 때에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여러분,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매 순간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대의 한 일원으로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했을 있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과 매일 같이 동행하는 삶 가운데에 찬양대 한 일원으로서 매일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으로, 찬양으로, 찬양으로 응답하는 여러분과 저, 저 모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자비가 무엇인지 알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저희가 주님을 찬양하면 우리에게 이익이 되기 위해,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기 위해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존재, 우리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 그 존재 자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자 할 때에 우리의 찬양하는 마음을 받아주시고 또 우리가 주님께 감사함으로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주님께 찬양의 응답, 찬양으로 응답할 때에 우리의 응답함을 받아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주님과 함께 성장하길 원합니다. 주님을 더욱 찬양하는 그런 그리스도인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매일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대의 한 일원으로서 우리의 찬양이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한 주간도 주님을 찬양하는 일들이 넘쳐나게 해주시고 찬양하는 일이 없는 상황이 오더라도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어떤 것을 주님께 어떤 분, 어떤 것을 주께 감사로 찬양해야 할지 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감사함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마지막 어, 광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십이 주 활동은 비대면 활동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고 난 이후 우리 유튜브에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출석 체크에 도움이 됩니다. 아, 자, 또한 다음 주 시월 일은 휴강입니다. 여러분 휴강이란 거 기억하시고 오늘 시간 보내시면 되고요. 또 우리 그 다음 주 시월 팔일에 이십삼 주차 대면 활동이 있으니 그때 교회에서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여러분 좀, 어, 어려운 말씀이지만 성경 통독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아, 육 장 트렉 읽으면 되고요. 전이는 사무엘상 십칠 장에서 이십사 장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어, 성경 통독까지 광고 안내를 드렸고요. 어, 다음 주까지 시험 있는 친구들, 어, 시험 공부 화이팅, 그리고 몸 잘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시험 끝난 친구들 있으면은, 어, 마음껏 또 그런 여유와 그리고 즐거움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저희는 이제 시월 일일이 아니라 시월 팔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또 내일 즐거운 주일 보내세요. 안녕.